자, 요거 지금 보시면은 원피스 요런 거는 활용도가 좋은 게 여기다 그냥 요대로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이쁜데 벨트 자체가 요렇게 크게 들어가 있고 요거 벨트는 갈색깔 벨트, 고동 색깔 벨트, 브라운 벨트 들어가 있고 요거 얼마냐고? 언니 요거 21! 요거 지금 신상이에요 언니. 21 신상입니다. 요거 신상이고 언니들 아시겠지만 요런 거는 활용도가 진짜 좋은 게 요거 여름에는 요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이쁘고 이제 가을 정도 되잖아. 그러면은 여기 위에다가 가디건이나 뭐 위에 BST 같은 거 같이 걸쳐가지고 그렇게 입으면 너무 이쁘거든요. 요런 거. 내가 지금 쓰레빠를 신고 있어서 그런데 요거 구두에다가 요렇게 신으면 너무 이뻐. 아, 나 양말을 흰색 신었잖아. 응. 요거 하얀 언니 요거 21이에요. 21. 근데 요거 택가가 언니 제이류잖아. 제이류 알잖아. 요거 택가 71이에요. 71이고 요거 지금 백화점에 입점돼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옷 자체가 상당히 고퀄이고 요거 디테일 같은 거 마감 처리 같은 거 받아보신 언니들은 아시겠지만 제이류 마감 처리 뭐 디테일 잡혀있는 거 요런 거 다 너무 이쁘게 잡혀있어요. 옷이 디자이너 옷이고 그 다음에 디테일 잡혀있고 고퀄이에요. 옷이 진짜로. 요거 흰 색깔 같은 경우에 요렇게 입으면 너무 우아하고 예쁘지 않아 언니들? 요거? 요거 활용도가 진짜 좋아. 요거 옷이. 그래갖고 요거 위에다가 뭐 가디건이라든가 뭐 하나 걸치고 입으면 너무 이쁘다는 거. L 하나 신청할게요. 언니 이거 근데 요거 우리 지금 S밖에 없거든? 요게 S밖에 없는데 벨트 라인 보시면은 요렇게 끝까지 넉넉하게 지금 돼 있어. 그래서 언니 라지 사이즈여도 요거 입어도 될 것 같은 게 지금 요렇게 지금 허리 라인 끝까지 요게 돼 있거든? 벨트. 그리고 이거 지금 S 사이즈인데 통 요래. 그러니까 우리 라지 언니들도 요거 사서 입으면 돼요. 요거 S라고 적혀져 있는데 제이류 자체 옷이 핏감 있게 나오잖아. 근데 요게 유일해. 요거 S 사이즈인데 통 요렇게 여유 있게 나와가지고 요거는 라지 사이즈 언니들까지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지금 흰 색깔 원피스 소재 너무 좋아요. 그냥 일반 셔츠 소재 아니에요 이거. 셔츠 소재 아니야. 그냥 일반 셔츠 소재가 아니고, 아 이거 만져봐야 하는데 만지게 해줄 수가 없네 이거를. 일반 셔츠 소재 아닙니다 언니들 이거.
하얀 언니 이거 그냥 라지 사이즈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시원해요. 약간 냉감 소재 있는 그런 느낌이야. 시원하고 라지 사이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언니. 차르르까진 아닌데 찰랑찰랑. 차르르 말고 찰랑찰랑. 차르르 느낌 아니고 찰랑찰랑 느낌이에요. 요거 소재 찰랑찰랑 느낌입니다. 차르르보다는 살짝 찰랑찰랑. 그리고 하얀 언니 이거 라지 사이즈 언니들 요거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고, 라지 없는데 요거 S인데 언니 여기 옆통이 크게 나왔어. 그래서 이거 라지 사이즈 언니 입어도 돼. 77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넘어가면은 조금 힘들고, 우리 77이나 66 반 언니들까지는 요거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통 크게 나왔어 언니. 언니 하얀 언니 이거 지금 유일하게 언니 S 입을 수 있는 날이야. 이거 S 사. 통이 커. 통 크게 나갔어. 이거 봐. 유일하게 S 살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8통 봐. S인데 8통, J류에서 8통 이런 거 본 사람. 사이즈 넉넉하게 나온 거예요, 요거는. S여도 66 반 정도까지는 요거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얀 언니 라지 입으면 한 66 반 정도 되잖아. 그러면 요거 입을 수 있어. 여유 있게 나왔어요.
얼마야?
요거 21이에요, 언니. 21. 25년 신상. SS 신상 21입니다, 요거. 66 반 언니들까지 여유 있게 입을 수 있어요. 통 자체는 넓게 나왔어요. 통 자체 넓게 나왔고, 지금 요 벨트 위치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밑에 떨어뜨리는 것보다 살짝 위로 잡아놓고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잡아놓고, 나는 정5인데 요거 지금 J류 중에 제일 넉넉하게 나온 사이즈야. S 사이즈 중에는. 아니야 언니, 이거 아이린 언니 근데 이거 가격대가 21이긴 한데 일단은 신상이고, 이거 지금 택가가 71.8이야. 71.8이고 이거 지금 백화점에 입점돼 있는 거예요. 강남점에 입점돼 있는 건데, 우리는 지금 요거 특가기 때문에 21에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거 감안해서 보시면은, 그리고 옷 받아보시면 아실 거야. 옷 받고 요 마감 처리라든가 쉐입 잡힌 거 요런 거 보시면은 요 가격대에 가져가기가 조금 힘든 옷이긴 하거든요. 제이류 자체가 살짝 고가 브랜드예요. 그냥 초록창에다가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옷 자체가 고퀄이고 디자이너 브랜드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신상이고, 요거 이런 옷은 활용도가 조금 좋긴 하거든요, 언니들. 요런 거 지금 여름에는 요 상태로 입고 다니다가 가을 겨울 되잖아. 위에 그냥 아우터 하나 걸치면은 또 옷이 느낌이 다르다라는 거. 뭐 가디건 같은 거 하나 걸쳐도 되고, 여기다가 요렇게 저거 뭐야, 비에스테 같은 거 걸쳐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요거는 근데 머리 약간 이렇게 묶어가지고 요렇게 입으면 너무 이쁘겠다. 요렇게.
예쁘다.
그렇게 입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제이육발 떨어지면 바로.
제이류 언니들 궁금한 거. 하얀 언니. 하얀 언니 어디 갔어? 제이류 아까 전에 요거 S 사이즈인데 지금 사이즈 봐봐. 하얀 언니 사이즈 봐. 언니 66 반이잖아. 요거 사이즈 지금 봐요. 요거 S 사이즈인데 사이즈 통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요거는 여유 있게 나왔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세요. 하얀 언니. 그리고 다른 언니들 제이류 궁금한 거. 신상 궁금하다 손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이류 궁금한 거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이류 궁금한 거. S라서 부담스러워서 일단 패스. 오케이. 아니, 부담스러워서 패스할 수 있지. 언니 그러면 라지 사이즈로 한번 갈까? 라지 사이즈 한번 보여줄까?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 한번 갈게요. 언니 라지 사이즈 원피스 있어. 요런 거 어때? 그냥 아예 베이직한 그런 원피스거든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어때 언니? 라지 사이즈. 린넨 소재야. 린넨 소재 원피스예요. 요거 라지. 라지 있습니다. 요거. 앞에 트임 요렇게 들어가져 있고 뒤쪽은 트임 없어. 트임 없고 요렇게 요렇게 요것도 언니 신상이에요. 21에 나가는 거. 요거 한 번만 들고 있어 주세요. 요거 볼게요. 신상입니다. 요것도. 신상. 언니들 제이류 궁금한 거 한번 올려주세요. 저거로. 댓글로 한번 올려주세요, 언니들. 제이류 궁금한 거 있는 사람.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오세요. 넘어갈까? 언니들 넘어갈까요? 제이류? 제이류 넘어갔다가 궁금한 거 있는 사람 다시 올까요? 대답해 주세요, 댓글로. 그래야 넘어가요. 그래야 넘어갈 수 있어요. 오케이. 제이류 넘어갈게요, 일단. 궁금한 거 있으면 다시 한번 백할게요, 제이류는. 요거 신상 이쁜 거 많을 때 가져가셔야 돼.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내 양말이 어디 갔냐? 다음 갈게요. 저기 한번 정리해 주세요.